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계묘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경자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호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잿살운의 주위 사람을 이용하여 목적을 달성하고 학생은 명문대학 욕심을 내어 합격할 수 있고 배신이나 관재 구설에도 큰 돈이 들어오는 횡재수가 있고 신장 개업을 하거나 시험이나 취직에 성공할 수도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발복하며 일찍 사회생활을 시작하고 말년에 자식이 성공하고 상관 잿살은 고위직 공무원을 수사하는 업무에 적합한 운입니다. 사법기관이나 군인을 상대로 재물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재능을 인정받고 강의를 하고 저술을 하고 중개업으로 성공하고 예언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부동산 투기로 큰 재물을 만들고 마약 밀수로 큰 재물을 만들 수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이득이 있어도 정신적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상관이 강하면서 재성이 있으면 대발할 수도 있습니다. 교수나 연구원이나 회계사나 계리사가 또는 철학가나 예언가나 평론가나 언론인이나 작가나 음악가가 자신의 창작물로 정당한 수익을 볼 수 있습니다. 복록이 후하고 윗사람이 도움을 받으며 남을 도우면 복을 받고 재성운에 발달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잿살운의 직장이나 가정의 변동이 심하여 불안하고 명예손상이나 실물수나 관재수를 겪으며 자기 실속을 차리며 본분을 소홀히 하고 윗사람 눈치만 보니 만사가 막힐 수 있습니다. 남을 배신하거나 모사를 꾸며 실리를 취하거나 퇴직이나 이직이나 권고, 사직을 당할 수 있고 급성질환으로 수술을 받거나 금전거래나 동업을 하다가 손실을 겪을 수 있고 역모를 주동하다가 재난을 겪을 수 있고 노름을 하다가 경찰에 들킬 수 있고 억압된 상황에서 고초를 당할 수 있습니다. 부하나 아랫사람의 배신이나 사고로 송사를 겪을 수도 있습니다. 부친으로 인해 손실을 겪거나 부친의 재산이 압류되어 송사를 겪고 여자 문제로 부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성폭력 문제나 간통으로 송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사기나 탈세나 횡령으로 관재를 겪고 부친이 감금당할 수도 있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아내로 인하여 손실을 겪거나 재산의 압류나 송사를 겪고 부부 불화할 수 있습니다. 아내가 성폭력이나 간통으로 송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아내가 감금당할 수도 있습니다. 건강이 악화되고 손재나 관재를 겪고 소송이나 시비를 당하고 감봉이나 좌천을 당하고 언행이 불손하고 말투가 거칠어지고 남을 무시하고 망언이나 실언을 하고 폐업을 하거나 명예가 손상되고 상관이 전국을 이루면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자묘가 파로, 파손, 절단, 분리, 변경, 이동, 수술을 겪을 수 있고 갇힌 공간에서 탈출하는 일이 발생하거나 주색으로 폐륜을 일으킬 수 있으니 절제해야 합니다. 요도, 생식기, 신경통, 폐질환, 요통에 주의해야 하고 간, 이마, 목, 모세혈관, 근육, 손, 발, 말초신경, 간장을 잘 관리해야 합니다.
그럼 오늘 권고사항으로 자중하며 처신을 절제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